그냥 어떻게 해야 어떻게 어떻게
야, 개미지옥, 개미지옥 기절이야?
뒤에 쏜다.
개미지옥 기절한 거 확킬 냈어. 개미지옥 기절 확킬 냈고 지금 살아있어.
개미지옥 싸운다.
막았어 막았어.
하나 기절. 형 저거 박자해.
야야, 박자, 박자, 개미지옥 다 같이 박자, 개미지옥 다 같이 박자.
탔어
개미지옥,
오케이, 오케이,
탔어
거기도, 거기도 개미지옥 박아.
오케이.
탔어 탔어.
간다!
간다.
뜨뜨야, 여기 돌에 내려.
오케이. 확인. 감상이 한 마리.
밖에 나왔다. 붙었다. 기절.
천천히.
Here we go.
어디로 갈 거예요?
아, 오창맨션 가고 싶은데.
이거 직선이라
아, 오늘 출발한 거네.
무조건 온다.
아.
이거,
프리즌이야 또? 아니면은
강남, 가...
역으로 밀배나 서버니도 괜찮고.
그래, 밀, 어, 밀배는 아니고 서버니 가자.
프리즌 올 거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서버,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자.
이거 쇼부 쇼부 있을 수도 있어.
확인.
조심해야 돼.
오케이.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자. 어, 위에서 아래로가 더 낫겠다. 같이 나는 팀 있다.
꽂는 애들 있고. 아직 왼쪽에 한 팀 날지? 일단 내 쪽은 안 날거든. U자는 없어 확실하게. 걔네 아마 로저크 아 걔네 꽂는다.
오른쪽 야스나 같은데?
없어. 우리 라인 없어.
오케이.
확인.
차 먹는 애들 있는데? 차 먹는 애?
어, 차 먹는 애들 있는데 여기서 차 먹으나 우리랑 차 먹으나 우리가 훨씬 빨라. 나 오토바이 이토 타고 갈게. 내 옆에 누구지? 뜨뜨 밑에 뒤에 봐봐. 여기 아래 보면 그 레토나 있어.
유에이지.
레토. 어.
야, 그거, 그거 간다.
아, 그거
어, 유에이지 못 타.
유에이지 안 갈게요. 유에이지 경쟁 있어.
나 이토바이, 나 이토바이.
어, 이토바이로 이거 두 대로 가야겠다. 오면서 태워줘, 한 명.
한, 상.
둘이 타고 가. 나 그라마틱 형이 태워줘.
응.
둘이 타고 먼저 가서 입구 막어.
빨리 털고.
입구.
오케이.
어, 어디 있고, 어디 있고.
세베르니.
서번 입구 서번 입구.
오케이.
워크업 위로 올라와.
오케이, 오케이.
아, 성태형 어깨가 왜 이렇게 좁아?
존나 넓지.
성태형님 어깨가 너무 좁은데? 일 인칭으로 보이니까 이거 진짜 근데 오토바이 등 뒤에 탄 거 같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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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그거야. 증폭이야.
아 근데 벌써 서클 시작이네. 오자마자.
카고팔 들었습니다.
좋습니다. 뜨뜨 카우팔 괜찮습니다.
나이스.
준비됐습니다.
아 우리 성태형도 카우팔 들었으면 좋겠다.
난 카우팔 좀 겜피시지, 바로.
그러니까
왜 맨날 끝나지?
<laughs> 넥스트 게임.
진짜 끝나더라고.
형, 형, 해피엔딩 맞아요?
적당히, 적당히 좀, 적당히 좀 끝냈으면 좋겠는데.
해피엔딩이죠? 그 끝나는 거.
음, 당연하지.
오케이.
어떻게 끝나는 거예요, 형님? 배 잡고 끝나는 거예요? 장염 걸려서 혹시?
해피엔딩.
나 어제, 나 어제 취두부 먹고 장염, 장염 걸렸잖아.
아.
와, 오지겠다, 지도 뭐.
아니, 왜 음식 가지고 그렇게, 예? 안 보인다.
이거 야스 각 조심해서 들어가.
들어갈게요.
야스.
야스 몰라 이거.
야스.
이거 위에 올라와서 반초밥에서 쏠 수도 있어.
차 터져도 어쩔 수 없어. 오토바이만 최대한 살려봐.
야스.
앞대가리 없나? 남는 거? 야스에서 안 쏜다.
일단 그거 줄게. 개머리판.
개물판 나 먹었어요.
여기 연막탄이랑 수류탄 하나씩 있다.
아, 먹었어.
확인.
챙김.
야스에 소용기 있었다고?
저기 이백이십 쪽 조심해.
능선 계속 보고 있을게요. 이백이십 능선.
어우.
한 대.
원 바뀐 거 가야 돼. 우리 가야 돼요.
어디로 지르냐?
어디로 갈 건지 정해야 될 것 같은데.
질러야 될 것 같은데, 이거?
하나 기절.
나이스.
능선 이백십오.
어디?
이백십오
능선,
아, 오케이.
능선.
여기도 괜찮아.
능선.
사 번 괜찮아.
일 번, 일 번부터 시작하자, 그러면.
어태야. 오케이, 오케이.
어, 지금 사 번
얘네
일 번으로 가.
기절이래.
가는 거 보고 갈래?
어디?
반초밥 가는 거 보고 갈래?
어, 반초밥 어디 가는지 보고 가자.
오케이, 오케이. 그럼 나 계속 뒤 본다.
어. 지금 반초밥 기절 아니야?
아니 여기 여기 이 번 핑.
여기 기다려, 여기.
이 번 핑 기절이에요.
이 번, 이 번, 이 번.
어, 이거 그럼 여기 나 지금 가서 이거 살짝 묶어놓을게, 얘네. 얘네 어차피 그, 바로 앞에, 우리랑 똑같이 갈 것 같은데. 이거 문 좀 열어주면 안 돼요? 이 앞에.
어.
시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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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
뒤에 째주지?
십오 초 남았어.
열어줘, 열어줘. 됐어. Thank you.
같이 가줘?
나 이거 그럼 그냥 차 타고 사 번 간다?
어, 사 번, 사 번에서, 삼 번에서 이 번 잡고, 우리가 앞에 라인으로 갈 거야, 이렇게.
아, 오케이. 그럼 나도 그냥 삼 번에 붙을게, 지금 그냥.
어.
얘 나 쐈어.
아, 아, 아.
못 살리지?
잠깐만, 듣다 기다려. 살려줄게, 기다려봐. 듣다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예, 예. 아, 누르면 살기는 하는데.
어, 능선에서 맞은 거야?
아니, 아니요.
아니야, 아니야. 차 치워.
하나 기절. 그 능선.
나이스. 나 피 빨고 갈게. 우리 뒤 오토바이 사운드 내가 볼게.
차 소리. 오케이.
성태형 먼저 가요.
어, 미안.
이거 반초바 싸운다.
사랑해요, 형님. 괜찮아, 괜찮아.
세웠는데? 아니야?
어, 구덩이에 세웠는데?
그 집안에 오토바이 있어, 듣자야.
예, 형님.
지금 여기 앞에 세웠어, 구덩이.
야, 이거 우리 앞라인에 내렸다, 이거. 사 번.
사 번에 내렸다고?
어, 사 번에서 차 소리 안 들려.
잠깐만, 이거 지금 하늘정원 비어있는데?
발 앞에, 발 앞에 오토바이.
얘네 빠졌고, 아까 내가 말한 건 새로운 팀이야, 새로운 팀.
저기, 저 능선, 능선, 능선. 이백칠. 두 마리.
한 대.
기절, 기절, 기절.
나이스.
하나 더, 형, 오른쪽.
컷.
보인다. 다시야 뒤에 두 마리.
한 대 더. 나 차 타고 라인 끊는다. 둘이 눕지 말고 싸우다 와.
여기 오셔서 누워도 돼요.
어.
눕지 말고 싸우다 와. 분명히 말했어.
나 들어, 들어갈게. 나 들어갈게, 그냥 이거.
저도 갈게요.
오케이, 오케이. 좋은 선택이야.
나, 나, 아, 너, 나, 와이라노! 야바!
어, 왜요? 어디로 갈 거야? 얘기해줘야 될 것 같은데.
어, 이쪽으로 와, 와, 여기 핑 찍어놨잖아. 여기 앞에 능선 먹는 거야. 뒤에,
어,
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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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뒤에 하늘정원 지금 없어.
겐지가 있어, 근데 지금.
어, 여기 그냥 능선 뒤쪽 끝, 최대한.
개미지옥 기절, 개미지옥 기절!
나이스, 나이스. 개 잘했다, 이거.
나이스, 나이스 성태요.
아, 근데 못 붙어, 이거. 개미지옥 기절시켰다.
어, 붙지는 못하는데, 기절은 나이스야. 이거 우리 그냥 시간 벌어주자, 편하게.
그럼 개미지옥 어떻게 할 거야? 개미지옥.
아니야, 개미지옥은 어떻게 하는 거 아니야.
대기, 대기. 뭐 어떻게 하는 게 없어. 뭐 없어. 이거, 이거 우리 능선 아까 전에 걔네, 얘네, 얘네만 조심하면 돼. 얘네. 삼 번.
개미지옥 지금 보여요, 계속.
저기 연막 펴져 있는데 말하는 거지, 에스더블유.
아, 예.
이거 다음 서클 오른쪽으로 펴주면은 그냥 각 벌려갖고 내가 엄폐 하나 세울게.
어, 하늘정원 없었네.
이백 쪽에 보인다. 이백, 담벼락.
이거 앞쪽에 개미지옥 쪽에 연막 하나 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저도, 저도, 저도 연막 쳤어요.
그냥 계속 쏴줘. 계속 쏴줘.
오케이, 오케이.
머리 못 내밀게 계속 쏴.
쟤 우리 본다. 뽀엉아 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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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담벼락, 이백, 담벼락.
어, 오케이. 어, 어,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기절! 이백 담벼락 기절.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멀리 보인다, 멀리. 백이십 방향. 엄청 멀리.
기다려봐. 가만히 있어봐.
백이십 다시야.
백구십오 라인에 한 팀 있어. 구십오 라인.
그 나무도 있다.
백이십 라인 쏴.
구십오 라인에 한 팀 있어. 구십오 라인.
백이십에서 우리 쏴, 지금. 이거 같이 갈게요.
나 차 한 번 살렸어, 이거.
같이 탈게. 바퀴 터졌어.
야야, 바퀴, 바퀴 부숴.
뒤로 와, 뒤로, 뒤로 오면 안 맞아.
잠깐만.
연막 없어?
있어요. 일단 힐부터.
오케이.
개미지옥 하나 개피.
이거 갈 곳 생각해, 갈 곳. 싸울 때 아니야.
갈 곳 여기 뒤에 돌, 여기 돌, 여기 돌, 여기 돌.
여기. 아, 돌, 돌.
돌 두 개.
오케이, 오케이.
돌 두 개.
근데 여기 사 번
삼 번.
이거 지금 여기 있어.
나 먼저 가볼게.
지금 여기 있어. 삼 번 핑 있다, 뒤에. 삼 번 핑 있다 말했어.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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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나 이거,
아, 이거 넘어가기 힘들겠는데?
이거 그냥 그럼 바로 앞으로 들어간다. 제일 늦게 들어간다.
어. 나 이거 오토바이 가져와서 이거 쏘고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확인, 확인.
아, 오토바이 맞겠다.
아, 어떻게 하지, 이거?
자기장. 너 차 없어?
백십오.
우리 쪽으로 돌아. 왜 정면으로 갈라 해?
아, 백십오, 백십오. 나 누워있네.
너 개미지옥 쪽 아니야?
겐지가.
뒷바퀴 나갔어. 성태형. 아, 아예 나간 건 아니다.
너 말해, 살 수 있어, 없어? 차 붙여줘야 돼, 안 붙여줘야 돼? 그것만 얘기해봐.
차 안 붙여도 돼. 안 붙여도 돼.
오케이, 그러면 성태형.
하나 기절, 하나 기절, 하나 기절. 개미지옥 하나 기절.
성태형, 대기해.
어. 대기.
대기해.
개미지옥 하나.
어. 내가 오라 할 때 와.
이응.
개미지옥 컷. 확킬 냈어.
나이스.
성태형 어떻게 해야, 어떻게, 어떻게 해야.
야, 개미지옥, 개미지옥 기절이야?
기어.
뒤에 쏜다.
개미지옥 기절한 거 확킬 냈어. 개미지옥 다 기절이야. 확킬 냈고 두 명 살아있어.
개미지옥 싸운다.
막았어, 막았어.
하나 기절. 형, 저거 같이 빼.
야야, 박자, 박자. 개미지옥 다 같이 박자. 개미지옥 다 같이 박자.
어, 오케이,
개미지옥!
탔어, 탔어,
오케이, 오케이.
거기도, 거기도 개미지옥 박아.
탔어, 탔어, 탔어.
간다!
간다.
뜻대 여기 돌에 내려.
오케이. 확인. 감상이 한 마리.
밖에 나왔다, 붙었다. 기절.
천천히. 있어, 있어. 아직 있어.
벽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나 들어갈게, 이거.
같이 들어가, 같이.
들어와줘.
아, 아, 아.
뒤에서 간다. 안으로 들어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같이 밀어.
일, 이가 들어와, 그냥.
건물 들어갈게.
아마 조그만 거 같은데, 조그만 안에 조심. 조그만 거 안에 조심. 나 일단 피가 마돼.
어, 밖으로 들어갔어.
나 피가 마돼.
클리어, 클리어, 클리어.
나 피가 마돼.
뜻에 여기서 손대면 살아, 여기. 야, 바깥에 있다!
아니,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담벼락 바깥에 있어, 얘들아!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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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어디?
내 반대편 담벼락, 저 끝에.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확인했어, 확인했어.
오른쪽, 오른쪽, 정면, 정면, 정면. 이백팔십 쪽.
폭, 폭, 폭.
원피팅 육십 초.
나이스.
커트, 커트.
오케이.
확인, 확인, 확인.
나이스.
끝났어.
성태 살려. 성태 내가 살려.
나 누웠다.
뜨뜨, 뜨뜨. 어, 오케이, 오케이.
건물,
내가 살게. 어, 천천히 해, 천천히. 어, 브리핑.
건물 안으로 들어갈게.
브리핑 하나만 해. 오케이. 잘했어.
안으로 들어가, 바로.
어.
나 드링크 있는 사람 하나만 주고.
나 마트 쪽 체크한다.
얘네 거 먹어. 나 일단 힐링하고 파밍해. 난 일단 checking 좀 할게.
얘네 붙고 있었어. 쇼핑 체크해, 한 명 빨리.
어, 내가 볼게.
나 힐링 중. 성태형이랑 나 힐링 중.
싸운다.
저기만 보면 돼, 저기만.
연막 싸운다.
어디?
하나, 하나 끝.
저기가 어디?
나이스 커트.
초록ping, 초록ping, 초록ping.
이제 그 왼쪽. 저기 연막 있는데 애들 다 있어, 연막 있는데.
위치, 위치. 오케이.
오케이, 확인.
아, 뒷연막에 누워있다. 뒷연막. 뒤에 유에이지 있는데.
어, 유해질 있는데.
어, 이거 아닌가? 이거 아니네?
유에이지 뒤에 있어.
저, 차, 저 유에이지 뒤에 있다. 에스이 방향.
음. 백이십오 쪽. 유에이지 뒤에.
나이스, 야! 됐어, 이거. 나 넘어갈게. 째줘. 저기 째줘.
오케이. 얘네 와야 돼. 많이 와야 돼.
유에이지 두 마리.
오케이.
유에이지 한 마리.
야, 나 각 벌려놨어. 이거 일 등이야. 됐어. 이제 지키기만 해.
유에이지 한 마리, 나무에 한 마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토바이, 오토바이 한 마리. 아, 이건 해도 못 가네.
지키기만 해.
아.
됐어, 됐어. 무조건 일 등이야, 이거.
오케이.
벌렸어.
보인다.
<laughs> 내 쪽 한 명 넘어올 수 있는 사람.
내가 갈게. 기다려봐.
유에이지 뭐 자꾸 쏘는데? 아홉 명인데, 근데, 이거.
나 쏴, 나 쏴, 나, 나 쏘는 거야.
이거.
나무에 한 마리, 유에이지 한 마리.
이거 저기 다 있는 거 아니야. 어딘가 또 있어. 우리 안전지역에 누워있는 거 있을 거야, 아마.
그러면 저거밖에 없어. 백오 방향. 내 뒤쪽은 일단 없어, 확실하게.
오토바이 탄다.
글로 간다!
오토바이 두 대?
와줘, 이거!
보급, 보급, 보급! 보급 두 마리.
보급 쪽.
나 드라마 탱고 붙는 중.
어, 내 쪽에 붙어.
다시야! 다시야!
다시야 개피. 다시야 개피야.
야, 부하가 네 앞에!
뭐야, 내 앞에 있네. 왜 내 앞에 있어?
기절!
나이스, 나이스. 그냥 와. 나 살려.
어?
그냥 와.
야, 아직 있다. 자기장 밖에. 백칠십. 뜨뜨야.
백칠십이 어디야? 오케이, 오케이.
저 유에이지 있는데, 뛴다.
형, 나이스. 형, 나이스.
오케이.
두 대.
구상 하나만 떨궈줘.
어. 더 필요한 거 없니?
그 다음에, 구상 살리, 구상 주고 백십 봐.
끝났다. 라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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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스트.
오케이, 오케이.
보급돌, 보급돌,
바위돌 아니야?
백십 봐, 백십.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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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보급돌, 보급돌. 연막 간다. 오른쪽 각.
개가리 기절!
나이스!
오른쪽 각 벌릴게.
오케이.
돌 뒤. 끝.
나이스!
나다! 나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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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다!
와, 나이스!
나 육 킬.
뭐야. 나 일 킬.
나 이.
나 삼. 나 삼.
나이스, 나이스.
육, 이,
와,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일, 삼? 십이 킬? 십이 킬, 일 킬?
나이스, 나이스.
잘하네.
야, 개미지옥.
아, 뭐야. 나 잘못.
기절시키고
딱 들어가.
아, 잘, 잘못 눌렀다.
붙은 거야?
하나 뜨뜨가 잘라서, 그리고 걔네들 박아가지고, 그냥 다 붙자고
네, 그러니까.
아, 오케이, 오케이.
거야.
이거 이제이 개잘 노렸다.
어.
거기에서
그러니까, 그러니까.
와, 진짜로.
나이스였어.
개미지옥 붙는 판단 지렸어. 와.
너무 좋았다, 너무 좋았다.
너무 감사합니다.
잘하네, 할만한데?
나이스, 나이스.
백만 개 또 너무 감사합니다.
자,
감사합니다. 와, 뭐야?
어, 디코방을 자꾸 움- 잘못 움직였어요, 제가.
지렸다, 지렸다, 오더. 거봐, 거봐. 내가 일 번 자리 가니까 일 등 하잖아. 어제도 그랬고.
<laughs> 확인.
오케이.